삼월 십일일에 두 번째 영상이고요. 방금 이제 N수, 삼수, 수험생 생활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기준에 대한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것도 한번 구상해놨던 내용이라 같은 날짜지만 두 번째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대화의 기술로 생각이 들기도 하고 사회화의 일환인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거는 모두가 확실히 본인이 인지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얘기를 꺼내게 됐습니다. 주제를 축약하자면 기준은 획일화될 수 없다, 이런 얘기인데요. 대학 얘기에 이어서 해보면 저도 이제 과외를 한 사십 명대를 했으니까 학부모 상담을 정말 많이 했어요. 거꾸로 제가 학생 때 받은 적도 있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목표 설정이잖아요. 첫 목표 설정을 위해 상담을 하는데, 상담을 하면서 학생의 성적을 보죠. 꼭 성적과 목표가, 어, 관련이 있진 않아요. 대부분 목표가 훨씬 높은 경우가 많죠. 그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말을 표현할 때 제가 어휘를 쓸 때 정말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예를 들어 학생이 이미 고등학교에서 전교 일 등을 하고 있어. 학교에서 뭐 서울대도 한 다섯 명, 열 명씩 가는 괜찮은 학교예요. 그러면 인서울 대학을 좋은 대학이라고 표현할 수 없어요. 그 학생과 그 부모님 앞에서는. 왜냐면 그들의 시각에서는 지금 한 뭐 상위 십이 대학 이런 대학도 안 좋아 보일 테니까, 현 상황을 유지하면 서울대 갈 확률이 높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표현할 수 없는데, 또 반대로 제가 뭐 어릴 때 그냥 축구했던 친구들, 아니면 뭐 현재 공부의 뜻을 두지 않고 다른 자기 진로를 찾아서 진행해서 그쪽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거나 다른 도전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만나서는 인서울 대학, 사 년제 대학은 좋은 대학이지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같은 사람인데 제 머릿속에 기준이 있지만, 어느 수준부터 좋은 대학이다 기준이 있지만, 만나는 사람에 따라서 획일화된 기준으로, 제가 갖고 있는 기준으로 발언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전교 일 등 학생과 학부모 앞에서는 서울대 정도가 좋은 학교죠 라고 했다가, 공부에 무관한 사람들 앞에서는 사 년제 인서울 한 거면 공부 꽤 한 거지 하는 거죠. 아주 직관적이고 명확하죠. 근데 분야가 그래서 그렇지, 이걸 구분 못하고 혹은 인지를 못하고 사람을 화나게 하거나 불편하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도 그런 경험이 많고, 다른 주제로, 예민한 주제로 예를 한번 들어보면, 진료를 하다가 아주 난처한 경우가 뭐냐면, 보통 제가 비용 얘기를 잘 하진 않아요. 비용은 이제 카운터나 아니면 상담 선생님 통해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비용 얘기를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면 대답을 할 때가 있는데, 같은 비용, 같은 치료더라도 반응이 당연히 천차만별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 정도 뭐 십만 원을 각오하고 오늘 치과를 왔고, 어떤 분들은 백만 원을 각오하고 치과를 왔고, 어떤 분들은 천만 원을 각오하고 치과를 와요. 그러면 십만 원을 각오하고 온 사람에게 어, 치료 하나 하는데 뭐 보험이 안 돼서 한 백만 원 들 것 같습니다 라는 말을 꺼내면 열 배예요. 엄청난 쇼크죠, 사실. 내가 지금 따로 떼놓은 치과 치료를 위해 떼놓은 맥시멈에 열 배를 달라고 하니까 그냥 도둑놈이죠, 사실. 나쁜 표현이지만 굉장한 스트레스로 오는 거죠. 엄청난 압박.
근데 어떤 사람이 자기 뭐 이 상태가 너무 안 좋은 줄 알고 혹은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서 천만 원을 각오하고 왔는데 어, 치료 이것저것 해서 백만 원 정도 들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 그 사람한테는 완전 초 thank you죠. 구백만 원이 구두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똑같은 말을 두 사람에게 한 건데 굉장히 다르게 들렸고 실제로 한쪽에게는 어느 정도의 타격을 준 게 맞아요. 요거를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인지할 필요도 있고, 이걸 일일이 확인하면서 무슨 장사하는 것처럼 얼마까지 생각하고 오셨는데요 이렇게 물을 수도 당연히 없죠. 이거는 아파서 온 거고 혹은 치료가 필요해서 온 거기 때문에 어떤 고민을 하다 왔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워지는 게 있고, 돈은 예민한 분야니까 조금 더 제가 신중히 발언을 했는데 이런 분야가 아니더라도 언제나 어느 분야나 기준이 획일화되는 경우가 잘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그런 상황에 맞추다 보면 거짓말쟁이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아까 대학을 예로 제가 서울대 학부모님, 서울대를 목표로 하는 전교 일 등하는 학생의 학부모님 앞에서, 새 가족 앞에서 막, 아, 서울대 가시도록 노력하셔야죠. 서울대가 좋은 학교죠. 그 아래는 보지도 마세요. 이러고 막 했다가 그분들이 다른 자리에서 우연히 뭐 크게 만나는 자리에서 다른 상황에 놓인 친구들에게 인서울이면 훌륭하지 이러고 있다면 새 가족에게 저는 웃긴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죠. 한 입으로 두 말 하니까. 그치만 그런 게 필요하다. 이거는 뭐 하얀 거짓말 이런 문제가 아니고 기준의 차이가 늘 존재하는 거다. 이런 걸 한번 얘기하고 싶어서 영상을 추가적으로 찍었습니다. 이런 기준의 차이 때문에 대화하다가 난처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혹은 어떻게 얘기할지 잘 모르겠다 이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전 최근에 또 축의금 관련해서 이런 경험도 있거든요. 축의금을 얼마 할지에 대한 기준이 참석자들마다 달라가지고 그런 경험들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입니다. 끝.